안녕하세요. VC채널 디스커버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NH벤처투자의 대표이사 김현진입니다. 저희 NH벤처투자는 2019년 11월에 NH금융지주의 9번째 계열사로 설립되었습니다. 금년 5년째이고요. NH금융지주의 아이덴티티를 기반으로 하는 신기술 금융사이고요. 현재 지금 10개 투자 조합으로 3,610억 원의 AUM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무기재료공학과를 졸업한 후에 삼성그룹에서 연구 엔지니어로 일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2000년에 벤처캐피탈 업계에 투신하게 되어서 무한기술투자, 그다음 인터베스트, SBI인베스트먼트, 그리고 코오롱인베스트먼트를 거쳐서 2023년부터 NH벤처투자의 대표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NH금융지주의 100% 자회사이다 보니까 외부에서는 특정 분야에 전적으로 투자를 하는 CVC가 아닌가 하는 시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벤처캐피탈은 LP의 출자금을 기반으로 GP가 투명하게 투자 운영해서 수익을 창출한 후에 분배한다는 기본을 지키는 게 핵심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NH벤처투자도 유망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그 성장을 위해서 함께 노력함으로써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한편으로는 투자조합에 출자해 주신 LP분들께 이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정통 벤처 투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과 함께 저희 NH벤처투자는 NH농협그룹의 계열사로서의 역할도 반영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요. 아시는 바와 같이 농협은 협동조합이라는 성격 때문에 구성원이 협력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거기서 나온 수익을 배분하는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협동조합 문화가 벤처캐피탈의 활동과 어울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어렵게 생각할 수 있고 좀 어색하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데요. 벤처 비즈니스라는 큰 틀에서 보면 투자자와 투자 기업, 이 관계도 함께 노력해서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투자한 기업에 대해서 범농협 연계를 통해서 협력과 시너지를 달성하기 위한 많은 시도를 하고 있고요. 투자자와 투자 기업, 그리고 NH벤처투자의 모든 임직원이 함께 좋은 결과를 공유할 수 있는 투자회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굉장히 스타트업 쪽의 강국입니다. 작은 나라이고 인력에 많이 의존하고 그러면서 기술 개발에 많이 힘써왔죠. 그 이스라엘이 한국에 대한 기업들의 성장에 관심을 갖고 한국 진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그 과정에 2022년 말부터 저 개인적으로 이스라엘 쪽에 연결이 됐었고요. 그 후에 제가 NH벤처투자의 대표로 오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과 한국의 스타트업 비즈니스에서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성장금융에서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펀드라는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셨고요. 그 펀드에 공동 운영하는 코GP로 지원을 하면서 본격적인 그 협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새 여러 가지 외부적인 문제로 어렵긴 했지만 그들이 여전히 벤처 산업에 대한 지원은 아낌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그 검토되는 대상들도 잘 찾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펀드를 결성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했습니다. 자금을 모으는 것보다 워낙 다른 형태로 성장해온 벤처 비즈니스의 그 배경 문화 때문에 규약 협의라든지 어떤 형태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투자를 할 것인지, 또 어떤 기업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에 대한 시각을 맞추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를 많이 쌓아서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결성 후에 첫 투자를 위한 딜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딜 검토되는 회사들에 대해서는 저희 펀드에 LP로 참여한 실리콘밸리의 캐피탈사들과도 협력해서 미국 진출에 대한 부분도 지원을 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이 펀드를 통해서 투자한 회사가 글로벌화, 특히 미국 시장으로 진입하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꽤 오랜 동안 투자를 하면서 저희가 투자 대상이 되는 산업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요. 사회 환경도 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NH벤처투자에서 중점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는 것은 인공지능에 해당하는 AI, 그 다음에 기후변화, 그 다음에 인구 구조의 변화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내 기업의 경우에는 AI의 애플리케이션 쪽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기후 관련해서는 탄소 저감이라든지 특히 AgTech 쪽으로 식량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걸 많이 검토를 하고 있고요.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서 노령화가 빨리 진행됨에 따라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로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버 산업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서 중장기적으로는 그런 산업들이 성장 가능성을 많이 갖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인생 딜은 사실 벤처 캐피탈리스트로 일하면서 제가 만났던 모든 딜들이 다 저에게는 중요한 인생 딜이었습니다. 잘 되었기 때문에 인생 딜도 아니고 실패했기 때문에 인생 딜이 안 되는 건 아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회사를 꼽자면 아이씨디라는 회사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씨디라는 회사는 디스플레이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dry etcher라는 장비를 개발하는 회사였는데요. 그 당시에는 대부분의 dry etcher 장비가 일본 회사로부터 수입이 되었습니다. 제가 검토할 때 이 회사는 임대 공장에서 처음 플라즈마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셨고요. 처음 회사를 투자하러 갔을 때 챔버에서 플라즈마를 뜨는 걸 보면서 아, 이 회사는 될 수 있겠다 라는 판단을 해서 투자를 했고 꽤 오랜 시간 동안 회사의 성장을 같이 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산업의 변화에 따라서 회사가 어려워지기도 했었고요. 그 과정에 굉장히 많은 대표님과 회사분들의 희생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기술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의 트렌드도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 기술을 가진 회사들은 결국은 버텨내서 성공할 수 있구나. 그럴 때 VC가 많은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 저한테는 중요한 딜이었습니다. 마음고생도 많이 했지만 결국은 코스닥에 상장해서 좋은 성과를 낸 회사이고요. 그래서 여전히 그 회사에 대해서는 애정을 갖고 기사라든지 그때 같이 일했던 분들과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라는 게 결국은 투자자와 피투자 기업 사이에 얼마만큼 신뢰를 쌓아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가 믿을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협상 과정은 게임 이론이 적용돼서 서로가 가장 유리한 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딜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딜을 투자를 할 수 있었건 아니었건 간에 제가 만났던 그 회사들에게 제가 신뢰할 만한 투자자였다라는 사실을 각인시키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모든 투자는 서로에 대한 신뢰에서 출발한다라는 원칙을 갖고 회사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씬에서 보면 벤처 캐피탈은 무대의 주인공이 아니고 무대의 주인공은 스타트업 회사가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투자를 했을 때는 저희가 투자한 회사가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도록 런 투게더의 마음으로 회사 성장을 위해서 같이 손잡고 이해하고 하는 가장 진실한 동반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잘 성장해서 혹은 좋은 딜을 찾아서 가기 위해 제일 중요한 게 가지고 있는 호기심을 놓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으로 봐도 아기일 때는 모든 게 신기하고 모든 게 궁금해서 호기심을 갖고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지식과 경험이 커지는 것처럼 VC도 똑같이 초반에는 그런 호기심이 되게 많은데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호기심이 줄어들고 자꾸 현상에 안주하려는 생각이 들게 마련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계속 좋은 딜을 발굴하고 시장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꾸준히 일상과 주변에서 발생하는, 그리고 자기가 전문으로 보고 있는 그 분야에 대해서 변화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호기심뿐만 아니라 얼리 어댑터로서 자기가 직접 뭔가를 만져보고 사용해보고 하는 노력도 계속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VC 주니어 분들께 이런 호기심을 가지는 것과 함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요새 워낙 사회 변화도 빨라지고 기술과 산업 변동도 빨라지다 보니까 호흡들이 짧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VC는 다른 어떤 금융산업보다 긴 호흡으로 회사를 지원하고 그 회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시장에 언제 올 것인가, 회사가 시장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를 지원하면서 꾸준히 기다려주는 그런 긴 호흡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한 노력들을 계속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을 쭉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제가 굉장히 관심이 갔던 그리고 좋아하는 신은 카이노스라는 신입니다. 이 카이로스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크로노스랑은 다르게 좀 다른 의미의 시간을 만지는 신인데요. 이상하게 생겼어요. 앞머리는 되게 길고 뒷머리는 대머리고 날개는 많이 달렸고 한 손에는 저울을, 한 손에는 칼을 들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면 사람들이 자기를 금방 알아보고 앞머리를 잡을 수 있게 하되 잡기 전에 저울로 냉정하게 판단하고 칼로 냉철하게 결정을 해야 된다. 근데 지나고 나면 뒷머리가 대머리라서 잡기 어렵고 날개 때문에 금방 사라진다라는 말을 하는데, 카이로스 신의 의미는 기회의 신입니다. 저는 VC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만났었고요. 그리고 그런 기회를 찾고 있는 분들과 많은 협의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와서 느끼는 것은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 아, 이게 기회구나 라고 느꼈었는데, 그렇지 않은 거는 지나고 나서 아, 그때가 기회였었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저희 NH벤처투자의 모든 임직원들은 기회가 왔을 때 바로 파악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노력을 계속할 것이고 좋은 스타트업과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항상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